한국환경산업기술원
에코몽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아직도 환경표지 인증이 뭔지 몰라? 핸드폰 3, 4시간씩 붙잡고 앉아서 눈길도 안 줬지. 짧고 쉽게 집중해서 딱 10분씩만. 환경 절대 어렵게 생각하지 마. 눈으로 보고 가볍게 실천해. 수도꼭지 잠그듯이 환경 정책에 실천만 더해가면서 반복 또 반복. 그러다 보면 몸에서 행동이 툭. 나도 모르게 툭, 툭. 처음엔 낯설었지? 지금은 텀블러만 쓸 줄 알았던 초보들이 이젠 녹색 인증까지 선택하면서 습관이 툭! 도움이 진짜로 되니까. 단번에 영향력 1위. 그게 에코몽이야. 환경 언제까지 방관만 할래? 이제 시작해야지. 진짜 환경보호에 필요한 정보를 얻어가. 에코몽에서. 네가 포기하지 않으면 우리도 포기하지 않는다. 야, 너도 환경보호할 수 있어.